자, 육백팔십 번부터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상수함수가 아닌 두 다항함수래. 어, 가조건 보면은 양쪽 integral 하면, 부정적분하면 fx 곱하기 gx는 x 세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가 되겠고, 나 조건을 대입하면 삼 곱하기 영, 다시 말하면 x 일 대입한 거죠. 일 더하기 c니까 c는 마이너스 일 되겠죠. 따라서 fx 곱하기 gx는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겠네. 근데 두 함수가 상수함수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둘 중 하나가 에프엑스고 둘 중 하나가 gx인데 지일이 영이라고 했으니까 gx는 x 마이너스 일 되겠네. 따라서 지오의 값은 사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마찬가지로 양쪽에 integral 부정적분하면 fx 빼기 gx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c가 씨원이 되겠고, 두 번째 식 integral 하면 fx gx는 x 세제곱 플러스 씨투가 되겠네. 첫 번째 일 번식에 얘 일 번식이라고 하고 얘 이 번식이라고 한다면 x에 영을 때려 박으면 에프 영 빼기 지 영이 되겠고 얘는 씨원이 되는데 일 빼기 일이니까 씨원은 영이겠네. 그럼 두 번째 또 x에 영 때려 박으면 에프 영 곱하기 지영은 어, 씨투가 되는데 에프 영 지영 일이니까 씨투는 일이 되겠네. 따라서 이거 지울게. 이거 아이고 이거 지워서 쓰면 얘는 없는 거고 얘는 얘는 일이 되겠네. 아이고 이거 이거 일이 되겠네. 자, 그랬을 때 에프이의 제곱 더하기 지이의 제곱을 구하래. 됐습니까? 그러면 일단 이를 때려 박으면 에프이 빼기 지이는 영이 되겠고 에프이 곱하기 지이는 구가 되겠는데, 얘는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좀 해석해 보면 이거 제곱, 아이고 이거 이거 플러스 지이의 완전 제곱과 관련이 있는데 얘가 있으니까 얘는 이렇게 하죠. 뺄셈으로 갑시다. 에프이 빼기 지이의 완전 제곱에서 더하기 이제 사, 아니지, 이에프이지? 이에프 이 지이랑 관련이 있겠네. 근데 얘는 어차피 영이니까 의미 없고 얘가 구니까 정답은 열여덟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다음 마찬가지입니다. 양쪽 적분하면 에프엑스 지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고 fx 곱하기 gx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씨투가 되겠습니다. 에프영이 영이니까 다 때려 박으면 어, 에프영 더하기 지영은 씨원이 되는데 영 빼기 일이니까 씨원은 마이너스 일이겠네. 그래서 씨원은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에프영, 지영은 씨투인데 에프영이 영이니까 얘는 그냥 영이겠네. 따라서 fx 더하기 gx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fx 곱하기 gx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가 되겠다. 되십니까? 근데 다항함수라고 했으니까 이거 인수분해 되잖아, 그치? 얘는 이, 이엑스 곱, 아, x로 묶으면 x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그럼 둘 중 하나가 에프엑스고 둘 중 하나가 지엑스인데 에프영이 영이니까 아, 에프엑스가 x고 지엑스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구나. 따라서 에프일 값은 일이고 지이 값은 삼이므로 빼면 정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됐니? 다음 <clears throat> 육백팔십삼 번 보겠습니다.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부정적분 에프엑스가 이렇게 성립한대. 자, 뭐 하고 싶어? 미분하면 되겠죠? 좌변 미분하면 좌변은 fx, 우변은 미그금이에서 미그 더하기 금이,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니까 이항하면 날라가고 따라서 x f prime x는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니까 f prime x는 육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네. 적분하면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더하기 적분상수 c인데 에프영이 영이니까 그냥 이대로 끝이겠네. 따라서 정답은 요게 되겠습니다. 다음 어, <clears throat> 얘도 마찬가지야. 미분하고 싶죠. 미분하면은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되겠습니다. 얘는 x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니까 됐니? 으흠. 얘 미분하 아니 뭐냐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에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인데 얘 공통인수로 에프엑스로 묶으면은 x 플러스 일이 되잖아. 따라서 에프엑스는 얘가 얘인 거죠. 삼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 따라서 에프이는 정답은 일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백팔십오 번 봅니다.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한 부정적분이 이거일 때 이런 관계가 성립을 한대. 그러면 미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분하면 미그, 미그 더하기 금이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여기 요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미분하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네. 얘랑 얘랑 날리면 x 마이너스 일에 f prime x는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인데 육 엑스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쵸? 따라서 f prime x는 육 엑스가 되겠지. 적분하면 에프엑스는 어째 됩니까? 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c인데 일 넣으면 이 나오니까 삼 더하기 c는 이니까 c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겠네. 따라서 에프엑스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이 때려 박으면 에프이는 정답은 십일이 되겠죠. 다음 어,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겨 먹었대요. 미분해보면 f prime x 더하기 xfx는 이 엑스 세제곱 맞니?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되겠죠. 되십니까? 음흠. 어, 보면은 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요 상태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뭘까? 음, 음, 엑스에프엑스가 어, 삼 차잖아요. 그치? 됐니? 그래서 에프엑스는 뭐야? 에프엑스는 이 차 함수가 되겠네. 따라서 에프엑스를 어, ax 제곱 플러스 bx 이렇게 때려 박을 건데, 자, 근데 이것보다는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얘는 결국 얘는 결국 엑스에프엑스를 미분한 거 아니니? 그지? 그럼 미그 금이가 아니네. 에이, 아니네요. 좀 멋있어 보이려고 했는데 틀렸네. 얘는 이차 함수 잡아야겠는데 왜 이차 함수냐면 얘는 에프엑스보다 한 차수 낮은 거고 얘는 에프엑스에 x 곱했으니까 어, 에프엑스보다 한 차수 높은 건데 그 녀석의 최고차항이 삼 차니까 에프엑스는 이 차잖아. 그치? 따라서 그냥 에프엑스를 아, 이 계산이네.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로 잡읍시다. 따라서 f'x는 그냥 미분 문제 같은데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럼 때려 박으면 좌변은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더하기 x 곱하니까 ax 세제곱 플러스 bx 제곱 더하기 씨엑스가 이제 우변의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되는 거네. 어, 최고차 비교하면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a는 이가 되겠고 이 차 비교하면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b는 삼이 되겠고 음 일 차 일 차는 얘랑 얘인데, 아이고 아이고, 얘랑 얘인데 a가 이니까 어, 사 엑스 플러스 씨엑스가 마이너스 x니까 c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따라서 에프엑스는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니까 에프일 값은 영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육백팔십칠 번 봅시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미분 가능한 함수가 어, 미분 가능하니까 당연히 에프엑스는 연속이겠죠. 뭐 이렇게 돼 있대. 그러면 얘 정적, 아니 부정적분하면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씨원이 되겠고 얘는 x 플러스 씨투가 되겠다. 이 이상일 때고 이 미만일 때인데 에프영이 일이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거죠. 그쵸? 딱 씨투는 얼마? 일이 되겠다. 씨투는 일이니까 지우고 일로 쓰겠습니다. 됐니? 그 다음에 얘가 미분 가능하니까 다시 말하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잖아. 이 때려박고 이 때려박으면 같아야 되겠네. 그래서 사 빼기 육 더하기 씨원과 어, 삼이 같아야 되므로 씨원은 얼마가 됩니까? 오가 되겠네요. 따라서 씨원은 오가 되겠다. 됐니? 에프사니까 여기다 사 넣으면 되니까 사, 사, 십육 빼기 사, 삼, 십이 플러스 오가 되니까 정답은 구가 되겠습니다. 다음 연속함수 도함수 prime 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린 것 같고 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날 때 에프일 값을 구하래. 자, 그러면 이 함수, 함수를 추론해보면 f prime x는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에는 어, 기울기가 일이고 y절편이 이니까 어, x 플러스 이가 될 거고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상수함수 마이너스 일이겠네. 따라서 에프엑스를 부정적분하면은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씨원이고 그 다음 마이너스 x 플러스 씨투가 되겠네. 여기까지 됐니? 자, 근데 문제에서 마이너스 이 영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이는 영 나와야 되니까 이 플러스 씨투가 영이므로 씨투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씨투는 마이너스 이, 씨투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그러면 또 연속이니까 연속함수라고 했으니까 때려박고 때려박았을 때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 같아야 되는 거잖아. 따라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씨원은 마이너스 일 때문에 일 빼기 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 얘랑 얘랑 날리고 그럼 씨원은 이분의 일이 되겠네. 따라서 씨원은 얼마다? 이분의 일이 되겠다. 자, 그랬을 때 에프일 값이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거죠. 일 넣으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므로 정답은 삼이 되겠습니다. 다음 연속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이렇게 생겨 먹었을 때 뭐 구하라. 자, 그럼 얘는 어, 일을 기준으로 쪼개면 되겠네. prime x는 x가 일 이상일 때는 그냥 튀어나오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고 x가 일 미만일 때는 어, 칼 맞고 튀어나오니까 어, 갈맞고 튀어나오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아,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네. 따라서 적분하면 에프엑스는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고 얘는 x가 일 이상일 때야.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씨투가 되겠네. 얘는 x가 일 미만일 때. 근데 에프 영이 사니까 여기지, 그치? 아래니까 씨투는 사겠네. 자, 씨투는 사, 얘는 사야. 그 다음 연속이어야 되니까 일 넣었을 때 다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치? 위에 일을 때려박고 아래 일을 때려박았을 때 같아야 되니까 일 빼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씨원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사이므로 음, 날라가고 씨원은 날라가고 날라가고 오가 되겠네. 따라서 얘는 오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여기에 해당 범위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니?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니까 오가 되겠고 에프이는 여기 위에다 때려박은 거니까 F, 아, 에프오가 에프이는 위에다 때려박아야 되니까 팔 빼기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오니까 십삼 되겠네. 따라서 더하면 정답은 열여덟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다음 자, 육백구십 번 봅시다. 곡선 y는 에프엑스, F, 에프엑스의 위, 아, 이게 말이 꼬이지? 에프엑스 위에 임의의 점이니까 모든 점, 다시 말하면 도함수를 얘기하는 거겠죠? 아, 얘가 prime x구나. 따라서 f prime x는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므로 에프엑스는 적분하면 어, 이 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인데 뒤에 적분상수 c가 붙어야 되는데 영, 일을 지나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네. 따라서 에프 일의 값은 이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가 되므로 정답은 육이 되겠습니다. 다음 육백구십일 번 봅니다. 이 녀석 위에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래. 그쵸? 다시 말하면 f prime 일은 마이너스 일인 거고 그 다음 에프 일은 삼인 거네요. 그쵸? 됐니? 자, 그러면 얘를 음, 미분하면 f prime x는 우변은 그냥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일이 나오잖아요. 그치? 일 넣으면 f prime 일이고 얘는 이 에이 플러스 일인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따라서 f prime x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부정적분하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인데 에프 일이 삼이니까 얘가 삼이니까 c는 삼이겠네. 따라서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이므로 에프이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므로 정답은 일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다음 육백구십이 번 봅니다. 곡선 y는 fx 위에 임의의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니까 f'x가 얼마인 거야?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라는 표현이야. 최소값이 마이너스 구일 때 닫힌 구간 이, 오에서 최대값을 구하래. 그쵸? 그러면 최소값이 마이너스 구니까 얘는 prime이 영 되는 점, 다시 말하면 x가 삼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구니까 결국 아 에프 삼은 마이너스 구구나 깨달았겠죠? 자, 정적, 아니 부정적분하면 에프엑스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C인데 삼면 마이너스 구 나와야 되니까 삼, 삼, 구, 열여덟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C가 마이너스 구니까 C는 음, 얼마일까? 구일까? 구가 되겠네. 됐니? 따라서 에프엑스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어, 플러스 어디냐? 어디냐? 어, 구가 되겠죠. 됐니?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하고 대칭축이 삼인데 대칭축이 삼인데 이, 오에서 최대값이니까 아이고 이, 오에서니까 오는 더 멀리 갔겠죠? 두 칸이고 여기 한 칸이니까 얘가 최대값이네. 따라서 에프 오를 구하는 거네. 에프 오는 오 때려박으면 오, 이십, 오십, 마이너스 육십 더하기 구이므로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다음 육백구십삼 번 보겠습니다. 에프엑스 위에 임의의 점이니까 에프프라임엑스가 얼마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다. y는 에프엑스가 제일 사분면에서 직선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랑 접한대. 그러면 일, 사분면에서 다시 말하면 x좌표가 양수인 점에서 기울기가 삼이 되는 걸 찾아야 되겠네. 얘가 기울기 삼이니까. 따라서 도함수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얼마인 점? 삼인 점을 찾아보자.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므로 삼 엑스 엑스 일, 일 맞불이니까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이거에 의해서 x는 일이 되겠네. x가 일이니까 여기 위에 점이니까 y도 일이 되겠네. 따라서 에프 일은 일이다. 왜? 접점 일, 일이니까. 그럼 이제 얘를 부정적분하면 에프엑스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더하기 적분상수 c니까 일 넣으면 일 빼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c가 일이므로 c는 마이너스 일이겠네. 에프 영은 결국 적분상수 구하라는 소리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되십니까?